지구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천재치과의사 조선의 명의 조명희입니다. 치과시크릿 십팔 강 십팔 같은 우리 의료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번 강연을 준비를 했고요. 한번 시작을 해보죠. 자, 의료행위, 국가통제, 바로잡아, 의료수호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의사들이 작년 하반기에 이렇게 이제 시위를 했어요. 문재인 케어에 반대하면서. 그리고 이제 이 의사협회 장으로 이 최대집 씨가 선출이 됐는데요. 음, 여기 보면 환자의 선택권, 의사의 진료권을 박탈하는 의료재앙 문재인 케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게 왜 여러분에게 해로운지 제가 그걸 설명을 하고요. 이렇게 시위를 하고 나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다음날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건강보험 보장성을 강화하면서 의료수가 체계도 합리적으로 개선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방침입니다 하고 음, 의사협회 사람들을 좀 진정을 시키면서 의료계가 지혜를 모아달라, 건강보험 급여만으로 병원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고 했는데요. 자, 여기서 급여와 비급여가 뭔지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급여라는 것은 보험진료예요. 보험진료고 공무원 방식이죠. 약간 공기업처럼 치료비 횟수, 방법, 재료를 공산당처럼 국가가 통제해요. 어, 삼십 퍼센트를 환자가 부담하고 칠십 퍼센트를 국가에서 나옵니다. 자, 비급여라는 것은 일반 진료예요. 일반 진료. 그래서 민간기업처럼 치료비, 횟수, 방법, 재료를 어, 의사 자율에 맡기고요. 환자가 백 퍼센트 부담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문재인의 거짓말과 의료계의 거짓말로 발생 중인 환자 피해가 제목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 해설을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문재인과 의료계의 거짓말이 무엇인지 보고요. 두 번째, 발생 중인 환자 피해가 어떤 건지 알아보고요. 세 번째, 의료보험 수가를 정상화시키고 치과의사 정원을 정상화해야 치과계의 문제는 해결이 되겠죠. 자, 문재인의 거짓말. 급여화를 통해 보장성을 강화하겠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음, 거짓말이에요. 자, 급여화로 보장성이 강화된 게 있을까요? 네. 급여화를 통해서 보장성이 제가 약화된 건 본 적이 있어요. 자, 급여화를 통해서 산부인과에서 분만하는 거라든가 뭐 등등등, 뭐 응급의학과, 흉부외과. 자, 급여화 시켰더니 이걸 하는 의사들이 사라졌어요. 네.
보장성이 약화됐잖아요. 반면 피부과에서 미용관리하거나 성형외과나 이런 것은 돈만 있으면 언제든지 치료를 받을 수 있죠. 오히려 어, 보장성이 강화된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왜 이 급여화를 해서 보장성을 강화하려고 정부는 정책을 펴는데 그 반대의 효과가 일어나느냐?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나라 의료의 문제는 원가 이하의 건강보험 수가. 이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자, 이게 왜 가장 큰 문제냐면요. 잠시, 예. 얼마 전에 그 판문점이에요. 판문점에서 음, 북한 병사가 귀순을 하면서 총을 맞아가지고 총상 입어서 생명이 위독한 상태였는데 헬기를 타고 이렇게 슝 오다가 여기 서울대학교 병원이 있고 여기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이 있어요. 이 두 개 메이저 병원 지나치고 여기 강남성모병원, 여기 서울 아산병원, 그 다음에 삼성병원, 이 국내의 메이저 다섯 개 병원을 다 지나가고 여기 수원까지 내려왔어요. 일 초가 급한데 내려와가지고 아주대학교에서 이국종 교수님에게 이제 수술을 해서 지금 뭐 살아있다고 하는데요. 음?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응급의학과라든가 흉부외과라든가 이렇게 필수적인 의료를 급여화를 시켰는데, 급여화를 시키면서 그 치료비를 원가 이하로 국가가 수익이 안 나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다섯 개 큰 병원에서 응급외상의학과를 운영을 안 합니다. 운영을 안 하면 수술하는 의사도 없고, 네, 어떻게 되겠어요? 보장성, 보장이 안 되겠죠. 왜? 서비스에 공급자가 없잖아요. 공급자가. 가격을 그렇게 강제로 낮추게 되면 공급이 사라지게 되죠. 네, 시장의 기본적인 원리죠. 자, 의료계에서 가장 큰 문제, 건강보험공단의 부당한 수가. 자, 첫 번째로요. 일본 의원 같은 경우는 초진비가 약 삼천 엔이거든요. 한국 돈 삼만 원이에요. 즉, 병원 가서 의사 만나서 이렇게 진료 한번 받는데, 네, 삼만 원 내야 되는 거예요. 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한국 의원 얼마냐? 초진비가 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뭐 치과는 한 칠, 팔천 원까지도 갈 수 있고요. 파노라마 찍으면. 그리고 한국에서 의원 가면 칠천 원이 아니라 사천오백 원 정도면 되죠. 어쨌든 합리적인 가격은요, 한국도 초진비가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나와야 돼요. 왜? 일본은 지디피, 일 인당 지디피 사만 불 국가고 한국은 삼만 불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요 삼만 원에다가 영 점 칠오를 곱하면 돼요. 사분의 삼을 곱하면 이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의사 한 명, 한 명 만나서 진료를 받을 때 이만 이천오백 원을 내는 게 정상적인 합리적인 수가 체계예요. 이게 합리적인 수가 체계라는 것을 알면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합리적인 수가에 맞춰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일본 의원 같은 경우는요, 환자 한 명 진료하면 십만 원 생기는 거고요. 한국 의원 같은 경우는요, 한 명 진료하면 만 오천 원밖에 못 받아요. 네. 얼마 받아야 돼요, 우리나라? 이 십만 원에 사분의 삼이니까 칠만 오천 원 받아야 되는데, 칠만 오천 원 받아야 되는 환자를 만 오천 원밖에 국가에서 안 주니까 무슨 조폭도 아니고, 네. 야, 너 이것만 받아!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병원이 운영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불필요한 검사나 다른 거를 해서 이 육만 원 정도 어, 받아야 될 것을 받아내든가, 아니면 환자를 많이 보죠. 비정상적으로. 음, 우리나라 의원 기준으로요. 우리나라 의원들은 막 칠십 명, 백 명씩 보잖아요. 어, 전 세계에 이런 나라가 없어요. 선진국 같은 경우는요, 음, 의원 기준으로 보통 많이 봐야 한 열다섯에서 이십 명 정도를 봅니다. 근데 그렇게 받다가는, 음? 이거밖에 못 받으니까 병원 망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 분 진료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인터넷에 떠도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실제로 일본 병원을 한국인이 가서 받았더니 본인 부담금 삼십 퍼센트 계산했더니 이천구백이십 엔, 대략 삼만 원 정도를 냈다고 하죠. 네. 자, 두 번째, 발생 중인 환자 피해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과잉 진료 좀 받는 거요? 사실 그거 별거 아니에요. 좀 안타까운 일인데, 치과 같은 경우 제가 과잉 진료를 최대한 피할 수 있도록 치과시크릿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요, 진료 포기예요. 진료 포기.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자, 의과에서는 응급의학과나 분만이나 흉부외과 같은 이 필수적인 의료잖아요. 그런데 진료를 포기하죠. 왜? 건강보험 수가가 낮으니까. 네? 그 다음에 치과 같은 경우는 교합 진료를 포기하게 돼요. 치과시크릿 십이 강을 보세요. 이 내용은 자세히 설명해놨으니까. 교합 진료만 되면 임플란트나 보철이나 신경치료 같은 걸 안 할 수 있는데, 예, 그런 진료를 못 받게 되죠. 음. 자, 이대호 선수가 사 년에 백오십억 정도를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 년이면 약 삼십칠 점 오억이에요. 근데 이국종 교수님 연봉이 겨우 일억 이천이에요. 겨우. 같은 이신데 이런 십팔 강을 강의하고 있어요. 생명을 살리는 응급의학과, 한국을 대표하는 응급의학과 교수가, 네? 아니, 여-, 월급이 아니고, 난 처음에 들었을 때 이게 월급인 줄 알았어요. 아, 연봉이 일억 이천이에요. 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 야구장에서 야구하는 애들 의사들보다는, 응? 야구하는 야구 선수들보다 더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그리고 어, 이런 사람들은 대체할 만한 인원이 없어요. 대체할 만한. 네? 어, 뭐 야구 선수들은 조금 이분이 실력이 좀 아니면 그 밑에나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금방금방 좀 키우면 되는데, 의사 한 명 키워지려면 한 십오 년, 이십 년씩 걸리지 않습니까? 네? 의과대학 육 년, 인턴 레지던트 오 년 더하면 한 십일 년 했다가 뭐 이것저것 하면은 십오 년, 이십 년 정도가 걸리는데, 이런 그 대체 불가능한 전문 인력을 하, 연봉 일억 이천, 이거 문제가 많잖아요. 그리고 응급외상의학과 정도의 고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응? 월급을 일억 이천을 주고 사 교대 정도를 시켜줘야죠. 이 공장에서 자동차라든가 만들거나, 어, 다른 어떤 제조업에서 뛰시는 분들도 삼 교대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제조업보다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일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리고 이런 응급의학 수술 들어가면요, 뭐 사 교대 하면 여섯 시간 뭐 일하나? 수술을 여섯 시간을 잡아놔도 수술장에서 응급 상황이 생기거나 그러면 여섯 시간 계획하고 들어간 게 열 시간 되고 열두 시간 될 수도 있어요. 사 교대 시켜줘야 돼요. 네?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왜 우리나라 국가는, 응? 우리 의사들을 야구 선수만 또 못한 대우를 합니까? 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일개 롯데그룹만도 못합니까? 네? 아니, 건강보험공단에 흑자가 이십조가 쌓였다면서, 이십조, 그걸로 지금 문재인 케어를 하겠다는 건데, 아니 이십조가 지금 돈이 남아 돌아도 이국종 교수한테는 연봉을 겨우 일억 이천밖에 못 주는 나라예요. 음. 저 같으면 안 했어요. 제가 이국종 교수였으면, 아이 씨발 이거 안 해! 어? 의사를 이런 거지 같은 대우를 한 나라가 어딨어? 내가 이천십팔 년까지만 이거 하고 너희들 내 거 연봉, 응? 연봉이 아니라 이거 월급 일억 이천 안 주면 나 응급의학과 안 해. 환자 죽든 말든 내 알 바 아니야. 그 책임은 너희들한테 있는 거야, 국가에게. 저는 보이콧 합니다. 네? 그래야 우리나라 정치인들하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정신을 차릴 텐데, 아, 너무 착하신 것 같아. 환자들도 잘못될까봐 집에도 못 가고 지금, 응? 일 년에 며칠 집에도 못 들어가신다잖아요. 하, 진짜. 그래가지고 그나마 작년에 여론이 들끓고 그래서 조금 올렸네요. 조금. 이게 연봉이 아니라 월급이 돼야 돼, 월급이. 네? 자, 세 번째, 의료보험 수가가 낮 하고요. 치과 의사 정원, 치의 정원을 정상화시켜야 치과계 문제 해결이 되거든요. 자, 이게 돼야 의료계, 치과 의료계가 좋아집니다. 과잉진료 예방법을 제가 인터넷으로 아무리 알려드리고 뭐 여러분이 환자들이 공부를 한다 해도 의료 시스템 개혁이 안 되면 문제가 안 풀려요. 이 문제가. 네?
치과 의사 보세요. 치과 의원. 이만 천 개잖아요. 이천십칠 년 자영업자 업종별 상위 여덟 곳. 일, 이, 삼, 사, 오, 육이네요. 치과 의원이. 아니, 치과 의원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뭐 할 겁니까 도대체. 네? 약국보다 많고 휴대폰 대리점보다 더 많네. 선진국에서는요, 의사의 숫자를 조절을 해요. 왜 조절을 하는지 아세요? 네? 의사 숫자가 불필요하게 늘어나면 과잉 진료를 하고 국민 건강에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니까, 네? 의사 숫자를 줄인다고요. 왜 안 줄여줘요? 왜? 어? 공급 과잉인데. 응? 그리고 그러면 의사 숫자 늘리면 뭐 치료비가 뭐 줄어들고 좋은 진료를 받을 수 있느냐? 그게 아니에요. 자, 제가 그 치과시크릿 십사 강에서 육 단계 치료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개념을 정의를 내렸는데, 자, 영 단계 치료 안 하고 관찰해도 되는 수준이 있고요. 자, 일 단계 교합치료, 씹을 때 아프거나 치아가 시리거나 음식물이 잘 끼거나 이럴 때 교합을 봐주면 참 좋은데, 이 교합을 보는 부분에 있어서 건강보험 수가가 말도 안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이걸 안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수복치료, 충치 아닌 거 파내거나 신경 죽여주고 보철하거나 임플란트 심는 데만 의사들이 관심이 있지 이 일 단계 치료를 안 한다고요. 왜? 수익이 안 나니까. 여러분, 씹어서, 씹을 때 아파서 치과 갔는데 저처럼 교합지 찍어서 검사해주는 치과 거의 없죠? 대학 병원 교수 특진을 받아도 교합치 검사를 안 한다고요. 응? 그리고 무슨 의료기술이 수가를 준다고 해서 갑자기 이 의료기술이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응? 의사가 숙련이 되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몇 년의 시간이. 그래서 이런 교합 치료 자체를 못 받으니까 자꾸 이렇게 손, 밑으로 갈수록 손상적인 치료, 이렇게 손상적인 치료를 받게 되니까 결국 여러분들은 좋은 진료를 받을 기회 자체를 박탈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사진에 보여드렸잖아요. 음? 사진에 한번 봅시다. 이거 어, 살짝 옆으로. 환자의 선택권, 의사의 진료권을 박탈당한다고. 여러분은 선택권이 없어졌어요. 선택권이. 네? 우리나라처럼 건강보험 수가를 저수가로 운영을 하면 이런 음? 보존적이면서 좋은 진료를 받을 선택권 자체가 없어요. 왜? 건강보험 수가가 낮아서 치료받을 기회가 사라졌어요, 여러분들은. 네, 응급의학과도 수술할 의사들이 사라짐으로 인해서 치료받을 기회를 여러분들 박탈당하고 의사들은 진료를 못하게 되죠. 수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이 의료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이런 문재인이 이 과잉 진료를 하는 의사보다 훨씬 나쁜 사람입니다.
네. 의료보험 수가를 정상화하면 해결이 되잖아요. 전면 급여화하면, 자, 치과 예를 들게요. 예를 들어서 음, 금니가 비싸요. 금니가 지금 보험 수가가 적용이 안 돼서 일반 수가로 평균 오십일만 원이라고 얼마 전에 통계가 나왔는데, 그걸 건강보험해서 사십만 원으로 낮추고 국민 에, 부담금 삼십 퍼센트 하니까 사십만 원 낮추고 삼십 퍼센트니까 금리를 십이만 원에 한다고 칩시다. 그게 그러면 국민들에게 좋은 일이 될까요? 나쁜 일이 될까요? 그건 재앙이죠. 네? 이제 조금만 치아가 안 좋으면, 아니 이거 떼우고 이렇게 해봤자 얼마 못 쓰고 결국 다 깨질 텐데, 아, 금니 십이만 원만 하면 할 수 있잖아요. 그냥 하세요. 네? 급여화가 되면 불필요한 수요가 늘어난다니까요. 이게 보험, 건강보험 재정이 파탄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진료의 내용이 자꾸 왜곡이 돼요. 왜곡이 안 좋아진다고요. 정리해서 마지막으로 말할게요. 의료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전면 급여화를 한다는 것은. 네? 제발 자연의 균형에 맞게 놔두세요. 전 세계 어떤 나라도 하지 않는 정책을 왜 혼자 고집을 피워서 하냐고요. 그 다음, 과잉진료하는 의사보다 이렇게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게 가장 위험한 행위입니다. 아시겠어요? 하, 답답합니다. 이게 뭐 토요일 새벽 지금 몇 시야? 아이씨, 토요일 새벽 영 시 오십 분인데 지금 뭐 놀지도 못하고 이런 거나 찍고 있고 답답합니다. 아휴, 좋은 주말 보내시고 또 십구 강에서 찾아뵐게요. 지구인 여러분 안녕.